안녕하세요. 굿러너티비의 망키.
그리고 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망키님, 아니 온에서 몬스터 투가 나온 지 두 달도 채 안 됐는데 또 신제품이 나왔어요.
네. 네. 그쵸. 맞습니다.
바로 어떤 제품인가요?
온 클라우드 몬스터 하이퍼라는 모델입니다.
아, <laughs> 네.
갑자기 형이 생겼어요. 사실 동생이어야 되는데 아, 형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이월 이십이일에 몬스터 투가 런칭하고 몬스터 하이퍼가 사월 사일.
네. 아, 오늘!
그렇죠.
오늘.
오늘이죠. 네, 사월 사일에 런칭을 하는데 몬스터 투는 이월 이십이일, 하이퍼는 또 사월 사일.
네. 사월 사일.
뭔가 이 숫자 맞추는 걸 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사육팔 뭔가 이제 이렇게 가나요?
뭐 그런 건지 아니면 이이사사사인지.
<laughs> 네. 네네.
제가 몬스터 하이퍼 이 제품을 처음에 이제 만났었을 때 지금 뭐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뒤에 엄청 굽이 높고 그리고 막 온 로고도 이렇게 크게 박혀 있고 해서 사실 무거운 줄 알았는데 이게 우리가 처음 딱 들었을 때 맞아.
네. 그쵸. 엄청 두꺼워요. 네. 맞아요. 더 가벼워졌어.
왜, 왜 가벼워졌지?
네.
왜 이 제품이 또 탄생했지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죠.
그쵸. 네.
제이님 어떠셨어요?
저는 몬스터 하이퍼 일단 뒤에 뭐가 계속 붙어요. 뭐가 계속 붙는다는 것은 새로운 기술이 또 접목이 됐다는 뜻인데, 이 하이퍼가 헬리온 폼의 종류 중 하나예요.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헬리온 에이치에프가 하이퍼죠?
오, 오. 하이퍼 폼.
네, 하이퍼 폼. 이 하이퍼 폼이 어디 들어간지 아십니까?
어디 들어갑니까?
클라우드 붐 에코 쓰리. 아, 레이싱화에 들어가는 폼이 여기 접목이 됐어요.
오, 오, 그렇군요.
그래서 이름이 클라우드 몬스터 하이퍼로 된 게 아닌가.
오,
그런데 또 midsole이 아까 방금 말씀하셨지만 클라우드 몬스터 투보다 이 점 오 밀리미터가 늘어났어요.
네, 맞아요.
앞에 뒤에 다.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다 늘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가벼워졌어요. 더.
그러니까요.
이십오 그램인가 더 가벼워졌어요.
왜 가벼워졌을까요?
이거는 이제 조금 더 위에 단계 제품일수록 더 가볍고 더 날렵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요?
그죠. 맞죠.
형하기 때문에 더 가볍나요?
맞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말씀 주신 것처럼 요 앞에 흰색 부분이 어쨌든 헬리온 에이치에프라는 이제 그 폼인데 이게 빼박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빼박, 너무 좋아하시는 빼박, 빼박스 베이스가 된 예, 폼으로 어쨌든 탄생된 거예요.
네. 빼봐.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이 새로운 러닝화를 출시를 한 거죠, 온이.
그렇죠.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생보다 나은 형이 이제 탄생했다라고 할 수 있는데 아마 이게 조금 무겁거나 아마 그랬으면 저희는 아우로 평가를 했을 텐데 딱 신었을 때 어, 느낌도 몬스터 투보다도 좋았으면서 동시에 무엇보다 얘 가벼운 거, 가벼워서 형이라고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네. 아, 그렇죠. 가, 너무 가벼워. 네. 그리고 몬스터 투에는 있었던 스피드보드가 없죠.
맞아요. 이게 또 가벼워진 이유가 있는데 말씀 주신 것처럼 스피드보드라고 해서 온의 어쨌든 특허 기술인데 그 스피드보드가 과감히 빠졌습니다, 이 모델에는.
어, 그쵸. 맞아요. 네, 빠졌습니다. 네.
근데 그 좋다고 한 스피드보드를 왜 뺐을까 했더니 무게감 때문에 뺐다고 합니다.
그쵸. 음, 네.
그리고 스피드보드가 빠지더라도 그 추진력과 반발성 그리고 그런 부분들은 이 새롭게 들어간 midsole이 이제 대체한다고 합니다.
네. 그쵸. 그냥 손, 네.
그래서 가벼워진 거죠.
그냥 손으로 만져봐도 이 빼바 폼이 약간 살짝 말랑말랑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조금 느껴져요.
제이님, 그리고 또 뭐 달라진 것들이 또 있을까?
네.
몬스터 투랑 비교했을 때?
아, 저는 이 제품을 신고 달려보지는 않았고 그냥 매장에서 제 사이즈로 신어봤는데 아, 신을 때 아!
음. 어, 어. 음.
라고 했던 부분이 있었어요.
어, 어떤 포인트인가요?
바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발끈. 이 신발끈이 <laughs> 한쪽은 그냥 일반 신발끈이고 반대쪽이 실리콘이 이렇게 탁탁탁탁 들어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탁탁 조이고 이게 탁 묶을 때 아, 아주 그 쫙쫙 달라붙는 느낌이, 신발끈끼리 달라붙는 느낌이 들면서 이거 안 풀리겠다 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떠셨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실제 달라보시면.
그냥 이 신발끈으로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어, 뭐야, 온에서 오십만 원짜리 신발이 나왔나?
어, 오십만 원짜리 신발.
네. 클래스가 좀 다른 신발끈이 나왔다.
네, 네, 전 처음 봤어요. 이렇게 실리콘 한 거는.
네, 실리콘 부분이 이렇게 박혀 있다라고 하는 거는 shoelace에 와, 이만큼 착화감에 신경을 썼고 그만큼 이 슈즈의 주행 이 느낌에 엄청 신경을 많이 쓴 거다.
네. 네. 아, 진짜. 네.
피팅감에 신경 많이 쓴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신발끈만 보고 사도 되지 않을까.
네, 네, 진짜. 진짜, 진짜로.
어,
왜냐면 이거는 신어본 사람만이 알거든.
그렇죠.
신어본 사람만이 알고 신발끈이 중간에 풀리면 얼마나 정말 속상하고 답답하고 짜증나고 하는지 이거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디자인을 한 거지 않나. 좀 다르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메쉬 같은 경우에도 저는 신어봤을 때 그냥 아, 착화감이 좋고 부드럽고 아, 그랬다라고 생각했지만 제이님이 얘기해 주신 거는 붐쓰리에 접목된 메쉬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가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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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래서 붐 클라우드 붐 에코 쓰리가 레이싱화지 않습니까? 그 레이싱화가 갖고 있는 기술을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다.
음?
그, 네.
다 갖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제품이 몬스터 투를 보완해서 나온 게 아니라 아예 새로운 타입으로 나온 거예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아식스 슈퍼블라스트나 뉴발란스 에스씨 트레이너, 호카의 마하 X나 슈퍼슈즈라고 말하잖아요.
에스씨 트레이너. 음, 맞아요. 네. 슈퍼 트레이너.
supertrainer 이제 말씀드리는데 그 라인이 온에서 이제 드디어 나왔다.
아,
다만 뭐 카본이 들어가 있지 않고 그리고 뭐 나일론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지 하지만 어쨌든 이 페박스 소재와 온의 헬리온 그 기술이 접목된 midsole이 들어가면서 몬스터 투에서 느껴보지 못했던 cushioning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플레이트 없고, 네. 그쵸. 어, 네네네. 달려보실 때는 실제 어, 어떠셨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걸 신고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달려봤나?
음, 네네.
사실 저는 몬스터 투보다 cushioning에서 먼저 달랐어요.
음,
그러니까 몬스터 투는 사실 조금 하드한 면, 달리면 달릴수록 뭔가 반발성이 좀 생기는 측면이 있는데 요거는 애초에 그냥 신자마자부터 부드러웠어요.
그쵸. 예, 맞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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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몬스터 투가 어, 왜 딱 좀 딱딱하지? 왜 좀 더 부드럽지 않지? 라고 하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동시에 달릴 때도 되게 좀 더 경쾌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좀 가벼워서 달리는 느낌은 사실 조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예. 네. 음, 무게. 네.
그리고 네, 신발끈 이 자체가 어쨌든 클라우드 몬스터 투보다 내 발을 좀 피팅감 있게 좀 잡아줬다 라는 느낌도 있었고, 사이즈도 몬스터 투랑 좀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같은 사이즈, 몬스터 투랑 같은 사이즈거든요.
음, 네네. 음.
근데 피팅감은 좀 더 좋았다.
어, 네네. 제 생각에 여파가 좀 더 부드러워서 그렇지 않나?
토박스는 비슷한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음.
이 신발끈 때문인지 이 갑피의 진짜 그 부드러움 때문인지 어쨌든 착화감은 좀 더 좋았다라는 건 있어요.
네. 네네. 어, 그러면 사이즈는 몬스터 투랑 똑같이, 똑같이 하면 된다.
동일합니다. 네, 저 몬스터 투 이백사십오고 요것도 똑같이 이백사십오 신습니다.
음, 네네.
근데 원래는 여자 이백오십을 보통 다른 브랜드들 같은 경우 신는데 주로 몬스터는 뭐 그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 밀리미터 다운했어요.
어, 네. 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넉넉하게 나오다 보니까.
예.
네. 그렇다면 온 클라우드 몬스터 하이퍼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세요?
네. 저는 그냥 신어봤을 때 너무 편안한 착화감과 다리에 이런 데미지를 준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사실.
음. 오, 네네.
그래서 몬스터 투를 신어봤던 분들은 다 이걸 한 번씩 경험해봤으면 좋겠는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타사의 어쨌든 그 아식스 슈퍼블라스트나 아니면 에스씨 트레이너나 이제 그런 것들을 즐겨 신으시는 분들에게 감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네네. 음. 오.
그리고 오늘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에게 스피드보드는 빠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의 빼박스가 결합된 거는 처음이에요.
어. 가미된? 네.
아마 온을 좋아하는 사람들 다 갈증이 있었을 거예요. 빼박스는 언제 이렇게 도입이 되지?
네.
그리고 클라우드 에코 쓰리 같은 경우에도 빼박스가 이렇게 가미되지 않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거든요.
네. 네, 그쵸. 맞아요.
근데 그게 이제 처음으로 빼박스가 베이스가 된 이제 헬리온 폼이 이게 나온 게 처음이라서 평소에 빼박스를 또 좋아했고, 그리고 조금 더 가벼운 슈즈를 또 온에서 원했다고 한 사람들께는 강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음, 그쵸. 네. 만키님, 그렇다면 가격은 얼마인가요?
가격은 이십오만 구천 원인데 타사의 슈퍼 슈즈에 비해서는 뭐 다소 좀 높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온에 스위스 프리미엄이 또 붙기 때문에, 네, 스위스 엔지니어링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선에서는 그래도 뭐 합리적이지 않은가.
엔지니어, 엔지니어링. 네. 네. 네.
근데 뭐 늘 합리적이라고 이야기하면서도 부담감은 가실 수 있다는 걸 언제든지 네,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쵸. 네. 마, 맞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꼭 한 번쯤은 온을 좋아하고 온 러닝화를 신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께는 네, 과감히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예. 네.
그렇다면 제이님, 이 온 클라우드 몬스터 하이퍼 이 제품을 구매하려면 어디로 가야 합니까?
네.
어, 이걸 해야 되나요? 굿러너로 오세요!
굴러너로 오세요!
휴!